많은 경우 우리는 그와 같이 내면의 탐욕의 수치를 외적인 것으로 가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말씀하시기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서도 먼저 그 죄의 문제는 내면부터 깨끗하게 해야 된다. 물론, 어, 외면도 깨끗하게 해야 되겠지만 행위도 어, 분명 죄의 문제는 먼저 내면의 문제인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 십오 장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가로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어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그 여기 보면 그 첫 그 일 절 이 절에서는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물을 때 왜 손 씻지 않았냐라는 이런 그 밖의 문제를 얘기했는데 예수님은 십칠 절부터는 그 그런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마음의 문제다. 아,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입으로 말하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잘못됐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예수님이 하신 것이죠. 만약 내면의 죄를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면 결코 진리라고 할 수 없죠. 우리가 어떤 거를 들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진리를 받았다고 한 다음에도 내면의 문제가 정리가 안 됐어. 예? 그리고 내면의 이 그, 어, 내면이 깨끗함을 받지 못했어. 그러면 그 진리는 진리라고 얘기할 수 없죠. 내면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종교는 참된 것이 아니죠. 만약에 어떤 의식이나 도를 듣거나 행해야 내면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 있다면 참된 진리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 그 아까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서 서기관들이 손을 씻으면 뭐 된다고 생각했나 봐요. 손을 씻으면 죄가 정결케 된다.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밖에 거를 뭘 해가지고 내면 게 어떻게 정리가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의식을 행해야 된다 또는 도를 듣거나 뭔가 행해야 된다. 그러면 내면의 문제가 해결된다. 이거는 참된 진리와는 거리가 먼, 먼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내면의 문제는 심각하고 어려운 것이기 때문이죠. 어, 그 어떤 청년에게 제가 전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청년이, 어, 예수님을 안 믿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청년에게 조-, 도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안 믿어도 좋다. 그런데 너가 너 내면의 죄의 문제를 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결하도록 노력해라. 예. 네가 예를 들어서 어떤 돌을 닦아가지고 득도를 해가지고 네가 네 내면의 문제를 정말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이르렀다면 너 예수님 안 믿어도 돼. 그런 길은 없거든요. 그렇지만 네가 정말 그렇게 노력했는데 너 내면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어라. 나는 예수님을 믿고 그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그렇게 저는 도, 도전을 합니다. 어, 마태복음 오 장 예수께서 어, 말씀하신 것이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께서는 외적인 행위 이전에 눈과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간음의 그 중요성을 두신다. 아, 로버트슨이 말씀하셨습니다. 학생 때 그 제가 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을 성경을 처음 그 태어나서 읽으면서 충격적으로 받아들였던 말씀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젊은 나이에 이미 사람의 내면은 죄에 점령당할 수밖에 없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죠. 예, 제가 뭐 나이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죄를 싸워서 이기려고 아무리 해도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사람은 그냥 이렇게 그냥 어, 죄를 안고 사는 존재인가 보다 그렇게 체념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 그러면 죄를 극복할 수 있단 말이냐? 그런 길이 있단 말이냐? 그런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충격적으로 이 말씀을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죄를 이기고자 노력하는 과정에서 처참히 실패한 경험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어, 여기 사랑하지 않는 거하고요, 어, 미, 미워하는 거하고, 그리고 살인이 동일한 것임을 시사합니다. 즉, 사랑하지 않는 자는 미워하는 자요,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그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만 뭘 행위를 해가지고 살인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그 내 정신세계에서 없애버리는 거죠. 아, 그래, 너는 내 눈에 보여도 없는 거다, 내 마음속에서. 무서운 살인인 거죠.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죄의 문제가 먼저 내면의 문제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자일까요? 참으로 내면의 죄를 이기기 위해서 노력해 본 적이 있는 자는 자신의 힘으로 죄를 이기지 못함을 아는 자입니다. 아, 또 알게 되죠. 내면의 죄를 이기려고 해본 적도 없이 그 죄를 사랑하고 지내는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합니다. 굉장히 아이러니컬해요. 예. 어, 자신이 죄인임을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을, 시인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죠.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그에게는 복음이 들려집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싸워봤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가 죄에 대해서 싸워본 적이 있는 자는 복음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여요. 그러나 그 죄를 사랑하고, 어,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복음을 제대로 듣지 않습니다.
완악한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은 죄인의 상태에서 영적 무지의 상태에 있기 때문이죠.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상태에 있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사야의 예언이 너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어, 완악하여져서 딱딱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하나님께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 완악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그 살이 찌고 둔하여진 상태를 가리킨다. 따라서 생명력으로 자기 사상과 자기 의지에 제 스스로 살찐 자가 되어서 영적 감수성을 상실한 상태를 가리킴을 알 수 있다. 실로 인간이 자기 육체적 삶의 중심적일 때 필연적으로 하나님, 어, 영적 생명력과는 어, 관계가 단절되고 상실되고 만다. 이것은 곧 허무와 절망의 제일보이다. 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어, 말하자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딱딱해지면 아무리 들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리 보아도 보지 못하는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마음이 내가 듣고 내가 변화될까 봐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이 좋은데 나 변화되고 싶지 않다는 거죠. 난 이렇게 즐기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여기 듣기에 둔하고 이런 말이 있는데요. 둔하고라는 그 말은 가는 귀가 먹거나 말귀를 못 알아듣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듣지 않으려고 하는 상태를 말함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 스스로가 자신들이 돌이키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고침을 받게 되지 않기 위하여 자신들의 눈을 감고 귀를 닫았습니다. 세상과 죄를 사랑하는 자를 어, 사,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그 우리가 어떤 사물을 그 본다 보지 않습니까? 사물이 있고 나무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눈으로 인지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보는 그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 그걸 통해서 이제 해석을 하죠. 예, 아, 이거는 옆으로 선 나무다. 삐뚤어 좀 된 나무다. 아, 이건 참 아름다운 나무다. 아, 저건 좀 봄에 있는 나, 봄에 핀 나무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마다 다른 해석을 하게 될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그냥 보는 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에 따라서 내가 보는 사물을 해석하는 것이 사람마다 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자신의 관점에 따라서 많은 경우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을 보게 됩니다. 제가 옛날에 그, 어, 일본 출장을 하게 됐어요. 출장을 하게 돼서 이제 그, 그 몇 달 전부터 벌써 준비를 해갖고 일본 비자도 다 받아놓고 해서 공항에 딱 갔는데 공항에서 당신 그 출국을 못 한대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아, 여권이 만료됐어요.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냥 그 여권을 거기 그때 삼성터미널에서 그 만드느라고 그, 그, 그 새벽 여덟 시, 아, 그 아침 여덟 시에 그 문을 열자마자 거기 가서 이제 사진을 속성으로 찍었습니다. 이 분 만에 나오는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뭐 저밖에 손님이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서 사진을 딱 이제 찍은 사진을 이 분 후에 보여줬는데 거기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사진 안에. 그래서 저는 제가 저인 줄 몰랐어요. 그 다른 손님 거를 왜 나한테 주나? 다른 손님 없었잖아요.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제 사진이더라고요. 거기 늙은 아저씨가 딱 버티고 있더라고. 저는 맨날 저도 거울 봤거든요. 그걸 거울 봤는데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거울을 보면서 젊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인상 고기만 내가 보고 있었구나. 그리고 내가 얼마나 실제로 늙었는지 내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요새 거울을 볼 때는 의미심장하게 봅니다. 내가 옛날에 봤던 거 빼고 새로이 생긴 것들을 주의해서 봅니다. 아, 여기 주름이 약간 더 깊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요새는. 그래서 사람이 자기 자신도 객관적으로 어떻게 생긴지 알지 못해요. 하물며 자신의 죄인된 모습의 참된 영적 상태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이 가르쳐 줄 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너 정말 잘못됐다, 너 지금 이런 문제 있다 가르쳐 줄 때 그게 나에게 굉장한 유익이 되는 거죠. 사람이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시인하는 것은 자신의 참된 모습을 발견한 것이므로 축복입니다. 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안 자는 회개하게 되기 때문이죠. 예수님 말씀에 누가복음 십오 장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 때문에 기뻐하는 것보다 더할 것이다. 아, 주님의 영광을 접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참 모습인 죄인된 상태를 알게 됩니다. 옛날에는 제가 그 성경을 읽을 때, 어, 뭐 읽기 전에 그 제가 크리스찬들을 되게 싫어했는데요. 믿기 전에. 왜냐하면 왜 사람을 죄인이라고 해가지고 얽어매갖고 강제로 믿게 하느냐, 협박을 해갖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제가 알게 됐는데 참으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참된 모습인 나의 죄인된 모습을 나한테 알려주셨구나. 그걸 알게 됐어요. 세상에 누가 내가 문제 있다고 알려주겠어요? 우리 부모님밖에 안 알려줄 거예요, 아마. 나를 사랑하는, 나를 진실로 사랑하는 자만이 나의 문제를 알려주지 않겠습니까? 누가복음 오 장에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죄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 사람이 자기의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해요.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그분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될 때 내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구 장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사람의 육안은 표준이 아니다. 우리의 육안은 어떤 짐승의 눈만도 못하다. 예를 들면 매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매 있지 않습니까? 여러 십리 밖에 있는 작은 것도 밝히 본다고 한다. 사람의 눈의 표준은 심령의 눈이다. 심령의 눈은 하나님 보기를 목적한다. 심령이 하나님을 보기 전에는 소경임을 면치 못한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잠언 이십팔 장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인간은 이렇게 소경인데도 자기가 본다고 하며 불행 가운데 아주 떨어집니다. 요한복음 구 장 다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다시 말하면 자기들이 소경인 줄 알았더라면 주님을 믿었을 것이고 따라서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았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소경이 아니라고 자처한다면 죄 가운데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상황 다 아시죠? 예. 사실은 어, 소경인 사람이 내가 왜 소경이야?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우리 주위에 많습니다. 우리도 그랬고요. 요한일서 일 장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소경이면서 소경 아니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속이는 죄와 하나님을 거짓말하시는 이로 여기는 죄를 범하는 것이죠. 우리 병원에 가면 그 진단기기가 있습니다. 진단기기가 요새 보면은 뭐, 어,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그, 저기, 보험 산 사람이 있더라고. 왜냐하면 딱 가서 보니까 보험을 사놓으면 이거 진단기기로 하는 걸 다 커버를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딱 보더니 그냥 그 자리에서 보험을 들었어. 그런 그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진단기기가 비쌉니다. 왜 비쌉니까? 병을 제대로 진단하기만 하면 반은 간 거거든요. 반은 고친 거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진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단이 잘못되면 모든 게 잘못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뭐라 그랬냐면 네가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약 그 진단을 제대로 받아들이면 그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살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죄인이다 하는 이 하나님의 그 진단에 대해서 거부하고 나는 그것 때문이 아니다. 내 문, 내 문제가, 어? 내 문제 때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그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살 소망이 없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그래서 감각 없는 자는 무엇이 죄인지 알지 못하고 행하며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하죠. 우리 뭐 그 묻는 말 중에 어? 그 젊은 세대하고 늙은 세대하고 갈리는, 갈르는 그 퀘스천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가장 무서워하는 병을 물어보면 알아요. 가장 무서워하는 병, 우리 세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암이라고 얘기합니다. 신세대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가장 무서워하는 병을 에이즈라고 그러더라고. 예? 그 참 뭐 <laughs> 신기하죠. 근데, 근데 그, 어, 에이즈하고 암하고 왜 무섭습니까? 왜 무섭냐면 병 걸린지 처음에 잘 모른다는 거예요. 병이 많이 진행돼가지고 개복한 다음에야 아, 위암이 걸렸구나 이걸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예? 통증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무감각한 병인 거죠. 그래서 무감각한 병이 제일 무섭습니다. 어, 만약 사람이 영원히 감각 없는 자 돼요. 이, 이 에베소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감각 없는 자가 된다면 그거 제일 무서운 병에 걸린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고 자기를, 자기 자신을 그 방탕에 방임하는 그런 자들은 가장 무서운 병에 걸린 겁니다. 그 만세탕 얘기도 좀 했었죠. 그 저기 어, 지금은 뭐 양식이 어, 어, 뭐 많아져가지고 만세탕을 먹지 않지만 프랑스에서는 아직도 만세탕을 먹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개구리 뒷다리를 파니까. 근데 옛날 같은 경우 우리 개구리 잡아가지고 개구리 이제 찬물에 탁 넣지 않습니까? 예? 냄비에다가. 그럼 개구리가 어이 너무 좋은 풀장에 왔다 그러면서 처음에 수영을 쫙 치죠. 근데 불을 이제 가합니다. 그러면 개구리가 약간 이제 불이 온도가 올라가면 개구리 그래도 개구리는 전혀 느끼지 못해요. 왜냐하면 개구리는 찬피 동물이니까 그 온도가 딱 물 온도랑 맞추면서 아, 이 정도쯤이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다가 불이 완전히 뜨거워지면 개구리가 어, 왜 이래 그러면서 만세하고 죽지 않습니까? 그게 어쩌면 예수님 안 믿고 죽는 사람들이 그렇게 죽는지도 몰라요. 자기가 죄 가운데 있는데 어, 죄 처음에는 뭐 조금 지었겠죠. 양심이 거리낌을 느끼면서도 조금 짓다가 조금 더 이제 큰 죄를 짓고, 아, 그러면서 양심의 거리낌을 아, 무마시키고, 그러다가 양심이 화인 맞게 되면 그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 만세 부르면서 죽는다는 얘기죠. 어, 창세기 삼 장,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것은 그 인간이 하나님과 비기고자 하는 그런 어, 소망인 거죠. 어, 이게 바로 사단이 인간에게 준 어, 소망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죄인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면 사단의 편에 선 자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작은 예수라고 하는 말이나 또는 우리가 곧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나 또, 또는 우리가 스스로 있는 자다, I am이라고 하는 것. 우리 저번에 그 뭐 사람의 미혹 이런 편들에서 이렇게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은 어, 사단의 소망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유대인들이 이를 인하여 더욱 예수를 죽이고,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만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으로 삼으셨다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시고 하나님이심으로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고 어, 하시죠. 히브리서 칠 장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으로 자기를 삼으시고 하나님이신데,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이사야 십사 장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는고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이게 이제 하늘 끝까지 높아지려고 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한 교만한 바벨론 왕에 대한 그 묘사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을 그 사탄 루시퍼의 그 타락으로 보는 시각으로 이걸 해석하는 분들이 있죠. 이게 보면 그, 그 내가 뭘 하겠다, 내가 하늘에 오르겠다, 내가 하나님과 비기리라, 이런 그, 어, 교만한 바벨론 왕의 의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자신을 낮추셨죠. 그런데 사단은 낮은 존재이지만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자기를 높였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그 자기를 낮추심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데 마땅히 주의 제자는 주님과 같은 겸비한 마음을 품어야 하겠습니다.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자는 주님의 사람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죠. 계시록 이 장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그래서 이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에 대해서 멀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미혹 편에서 자칭 사도라 하는 요사이 일어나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했는데 그런 자들을 우리가 멀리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우리가 어떤 자기를 칭찬하는 자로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없노라. 그러나 저희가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자기가 기준 세워놓고 어, 나 참 이 기준에 합당하니 참 너무 멋있어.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멀리 해야 되겠습니다. 자기를 칭찬하는 자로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본문에서 바울은 적대자들을 가리켜 자기를 칭찬하는 자로 규정하고 있는데 그들이 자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는 분명하지 않죠. 아마 자기들을 내세우기 위한 추천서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적대자들은 추천서의 권위에 의존하여 자기들이 진정한 사도임을 과시하고 그것을 자랑으로 삼지만 바울은 스스로를 추천하지도 않고 추천서에 의존하려고도 하지도 않았죠. 적대자들은 사람들로부터 추천을 받은 사도라고 자랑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로부터 위임받은 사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적대자들은 비교를 통해서 자기의 우월성을 과시하려 하지만 바울은 그런 것이 어리석기 짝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요. 사실 적대자들이 만든 표준이, 표준이나 척도, 즉 인간적인 지혜, 사도로서의 권위를 나타내려는 위압적인 태도, 수사학적인 웅변, 웅변술 등은 당시에 어느 정도 일반성을 갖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기준들을 이미 오래전에 하찮은 것으로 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설교를 잘하기 위해서 뭐 웅변술을 배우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어쩌면 성령께서 더 어, 일하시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테크닉이라는 거죠. 아, 바울이 보기에 그런 척도들은 천박한 것이었고 그 척도를 가지고 자신을 추정하고 과시하는 것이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